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좋은 저녁입니다. 짜란! 오늘은 컨트롤, 레메디 유니버스 두 번째 시간 컨트롤 해볼게요. 갑시다. 비타민 K 도핑 좀 하고. 캬, 시원하구만. 바람. 아, 이거 잠깐만요. 어? 뭐지? 화면이 연결이 안 됐다? 잠시만요. 이게 무슨 일이야? 이야! 원래?
잠시만요. 저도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. 왜 갑자기 연결이 안 되지? 캡처보드 1에 1 하라고. 으이샤. 오케이. 깜짝 놀랐네. 안 될 땐 선을 뺐다 껴라. 그쵸. 선을 뺐다 켜도 안 되면 컴퓨터를 껐다 켜라. 그래도 안 되면 이제 AS 맡겨야죠. <laughs> 오케이, 갑시다. 안녕하세요. 갑시다. 오늘은 컨트롤 첫 시간 가겠습니다. 근데 왜 사운드가 안 들리니? 잠시만요. 게임 사운드가 없는데? 아, 잠깐만. 이상하다. 잠시만요. 이게 내가 뭘 건드린 게 없는데 왜 설정이 건드려져 있지? 게임 사운드가 지금 안 나와서 잠시만요. 오디오 고급 설정 콘솔. 이상하네. 지금 혹시 여러분들은 플스 사운드 들리세요? 지금 내 이어폰이 이상한가? 잠시만요. 사운드 테스트. 아, 내 이어폰이 이상하네? 내 이어폰에 귀가 안 들어오는구나, 사운드가. 잠시만요. 유튜브 사운드도 나한테 안 들리는 거 보니까 지금 뭐가 이상해. 왜 음소거 됐지? 아, 멍청이. 다른 모니터 사운드 쪽으로 돌려놨었어요. 오케이, 이제 들리네요. 네, 잠시 기술적인 이슈, 멍청한 이슈가 있었습니다. 아, 지스타 <laughs> 오늘 또 재밌게 구경하셨나요? 여러 가지 재밌는 게임 소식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더라고요. 저도 좀 기사 좀 봤는데 유튜브 영상이랑 한국 제작사들이 좀 요새 약간 그 싱글 스토리 위주 게임을 조금 이제 만들려고 하는 느낌이 좀 들고 있는, 어제 말씀하신 카잔뿐만 아니라 다른 게임들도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좀 기대가 되는. 근데 잠깐만, 화면이 멈췄네? 잠시만요. 저한테는 지금 화면이 돌아가고 있는데 왜 이러니 오늘? 잠시만요. 뭐가 문제야? Say something. 왜 이러니? 왜 이러니? 왜 이러니? 수능 끝난 애들이 와서 시연하는데 기분 <laughs> 그럴만 하긴 하겠다. 지금 딱 타이밍이. 아, 근데 화면이 진짜 멈췄네. 왜 이러지? 왜 이런 이슈가 발생을 했을까? 왜 화면이 멈췄을까? 잠시만요. 여기에서도 멈춰있네. 껴져 있는 상태에서 한번 뺐다 껴보자.
또 안 되네. 아, OBS 문제인가? 죄송합니다. 갑자기 또 어제까지 멀쩡히 잘 되다가 갑자기 오늘 갑자기 이러네. 어제 자기 전에 뭔가 업데이트가 하나 되긴 했는데 윈도우가 그거 문제인가? 잠시만요. 비디오 캡처 장치 다시 새로 설치를 해서 해봐야 되겠다. 오늘 잠 좀 주무셨어요? 그래서 그 어제 2시간, 그저께 2시간밖에 못 자고 가셨었잖아요. 음. 아, 그래도 그래 어제는 좀 주무셨겠네 그러면. 면 채우기. 네. 이게 왜 이럴까?
아, 이거 뭔가 이상하네. 정말 죄송합니다. 일단 OBS를 한번 껐다 켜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지금 안 되는데, 방법이 없는 것 같은데? OBS를 껐다 키면 불가피하게 방송을 껐다 켜야 되거든요. 이게 왜 갑자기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모르겠네. 아, 지스타요. 아, 그치. 부산 한번 가긴 가야 되는데 마지막 시도. 마지막 시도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은 OBS 한번 껐다 켜볼게요. 잠시만요. 플스를 껐다 키는 방법을 한번 해보고 여기 안 된다 하면은 컴을 껐다 켜야 돼. 일단 플스를 껐다 키는 걸 한번 해볼게요. 쉬운 쪽을 좀 더 선택을 해서 플스 재기동하기. 이게 지금 OBS 문제는 확실한 것 같아요. 근데 캡처보드는 지금 일을 하고 있거든요. 아, 이래서 업데이트를 확인도 안 하고 아무거나 새로 받으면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됩니다. 오케이. 죄송합니다. 한번 껐다 켜야 될 것 같습니다. 빠르게 껐다 켤게요. 잠시만요. 아예 컴퓨터를 껐다 켤게요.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.